이렇게 그냥 가볍게 누르면 되거든. 이렇게. 근데 길게 누르시더라고. 그래, 어, 그러면 안 되는데. 아, 근데 나 아까 그거 봤는데. 음, 뭐 대충 이렇게 누르면 맞을 거야. 아까하고 똑같으니까.
머리 잘리는데?
잘려요? 왜 잘려? 아까 그럼 아까는 왜 오케이 해서?
머리 안 나올.
<laughs> 나 미치겠다.
그동안 몇 분 새에 찍어본 거 아니야?
음. 대충 해도 맞죠? 참. 아이고, 못 살겠대. 방송사고입니다. 방송사고. 아, 이때껏 찍은 줄 알았는데, 아유, 아니, 자유로운 영혼 오등신입니다. 오늘 붉은 방송, 아, 칠곡의 한 동네에서, 아, 또 조우를 했습니다. 해가지고, 아, 여기 북촌화로라는 집에 와서, 아, 인트로에서 보셨, 보셨듯이, 아, 고기하고 술하고 저녁 식사 맛있게 하고 있습니다. 아, 이 차는 또 다른 데 가야죠. 아, 아까 지금 한 거 또 하고 있거든요. 아까 저 삼백오 사장님이 네, 다 고, 일로 받쳐야지. 눌렀는데 된다고 눌렀는데 안 됐습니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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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힘들어 죽겠네. 아유, 아, 오늘 안 그래도 힘들었는데. 아유. 아무튼 <clears throat> 어, 일곱 시니까 어, 좀, 아, 좋네. 뭐 또 좋네. 뭐 짧게 하고 가지 뭐.
아까는 너무 영양가가 없었어.
먹어봤는데 맛있다고 하면
아, 먹어봤는데 맛있다, 맛있습니다 라고 하, 하랍니다. 네. <clears throat> 네, 여러분. 어머나, 어머, 어머. 에휴, 참, 요즘은, 요즘은 난 이제 우, 정말, 저도 이거 하기 전에는, 이제 어떨 때 보면, 식당이나 안 그러면 포장마차 이런 데 가면, 이제 아가씨나 뭐 누가 이런 애들이 이렇게 막, 이렇게 바로 앞에다가 이제 탁 넣으면 자기만 딱 나오고, 그걸 앞에다 딱 놓고 술 마시면서 혼자 막 찍는 거야. 그러니까, 야, 신기, 신기하게 생각해. 아, 그, 아, 유튜브 찍는 거야.
이거 하기 그냥 지금 말이야.
예, 하기 전에, 제가 하기 전에 그런 친구들을 봤거든.
아, 하기 전에
그, 지금 이제 이렇게 하면서 보니까, 이제 요즘은 워낙 많으니까, 뭐 새로울 것도 없어. 진짜 요즘은 좀 튀려면 장비 좀 어마어마한 거 있잖아. 케이비에스에서 쓰는 거 그런 거.
이런 거야. <laughs>
<laughs> 이런 거 딱 해갖고, 예, 이런 거 딱 해갖고.
누가 찍어주, 누가 찍어줘야 되는데,
<laughs> 이 정도는 내가 와야 그래도, 야, 여기 뭐 오늘 뭐 방송 나와요? <laughs> 이런 거. 요런 거 그냥 요매 조그만한 거 요런 거 하나 들고 가서 찍으면, 아이고, 저건 또 피라미구나, 이러면. 아이고, 저 한 구독자 한 백 명 되겠나, 저거, 이러면.
막 이런, 이런 거 들고 오면은 그냥 없는 것 백 개 갖다 주고 막.
아, 그러죠. 이런 거 들고 오면 쯔양인 줄 알지. <laughs> 쯔양 보는 줄 알지. 어, 아저씨, 언제 와요? <laughs> 쯔양 언제 와요? 아, 쯔양님 죄송합니다. 요즘 심란할 텐데. <laughs> 아유, 그냥. 음. 그, 아, 진짜 그거, 그렇게 해볼까? 그러면 혹시 가게에서 대접해 줄지 모르잖아. <laughs> 혹시 근데, 이, 이, 유튜브 제목이 뭐예요? 이러고 또 들어와 봤는데, 와, 이거 뭐 구독자, 구독자는 이건 뭐 백 명밖에 안 되고, 이러면 막 골치 아프네. <laughs> 장비만 오, 오, 구독자 오백만, 오백만짜리라. <clears throat> 와, 또 거기다가 이것만 있는 게 아니고 거기다가 또 빛 반사하는 거 이런 거 갖다 놓고 또 이런다. <laughs>
탤런트 한, 탤런트 한 명 데리고 와. <laughs>
환장한다, 환장해. 참. 참, 그렇, 그렇게라도 해봤으면 좋겠다. 근데 이게 얼마나 비싼 거 압니까, 이거. 이게. <laughs>
버려가 빨리, 이거 빨리 이거 해야.
근데, 아니, 근데 이거는 저걸걸? 이 옛날 방식이라서 테이프 갈아 끼우고 이래야 될걸요, 아마? 요즘 무식하게 이걸로 쓰는 사람이 어딨어?
요즘, 요즘 그건 뭐야, 그거. 그, 외국에서 온 사람들 하는 거야. 한국은 처음인지 뭐 이런 애들 보면 커피 안 먹어도 이다 이런 거 있던데 뭐.
예, 예, 예. 그 이런 거 주고 그러는 거야. 예, 예. 그러니까 무리는 없어요, 찍는데. 근데 이제 고화질을 요구하는 거 있잖아요. 뭐 자연의 뭐 신비 뭐 이러면서 왜 막 거미가 막 지나가면서 막 어? 뭐 이러는 것들 섬세하게 봐야 되는 거.
아니면 다, 다큐멘터리나 하면 되고.
예.
<laughs>
그런 거는 좀 그래야 되지만 일반 영상은 휴대폰 가지고만 해도 시청하는데 거의 문제가 없어요. 뭐 그거 퀄리, 이 일반 영상 찍는데 퀄리티 좋다고 구독자 막 백, 갑자기 백만 명 되고 그러진 않거든. 내용이 중요한 거지 화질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내용 보, 내용 보는 거지 뭐. 화질 보고 왜?
예. 그렇다고 화질이 엉망은 아니거든요. 아, 요즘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저 옛날 이거 뚜껑 여는 거 이런 폰으로 찍는 것도 아니고.
화질이 안 좋으면 그게 안 팔리지. 조금해도.
그 제 거는 이거는 일반 카메라, 엔간한 카메라보다 훨씬 좋은 거예요. 울트라 이십사. <clears throat> 근데 내 지금 이걸로는 촬영 안 하거든. 이거보다 아래 걸로 촬영하거든. <clears throat> 아휴, 아유, 뭔 소리야. 아유. 십 분까지만 찍고. 아무튼, 어, 앞, 앞서서 한 이십오 분, 삼십 분 찍었는데요. 다 나, 안 찍혔어요. 그래서 지금 거의 다 먹었어요, 우리. 아휴.
나를 탓하시오.
이, 이래서 주변 사람을 잘 사귀어야 된다는 거예요.
<laughs> 이거 잘 누르는 사람. <laughs>
<laughs> 우와, 내 뒤에 저봐. 대박이다.
와, 잘했다. 아, 조금만, 조금만 더 붙였으면 못 빠져나왔다.
<laughs> 그러니까 내가, 아니, 되게 웃긴 게 있잖아요. 내가 차를 앞차 온간이 이제 뒤차 대라고 약간 이렇게 대줘. 뒤차 또 바짝 붙인다. 와, 그럼 환장한다, 환장해, 나갈 때.
이 앞에를 좀 떼어놓고 이렇게.
어, 일부러 나는 이제 좀 띄운다니까, 앞에.
그럼 또 웃긴 게 뒤에 바짝 됐잖아요. 내가 좀 늦게 나가. 요 앞에 되는 사람이 더 붙여, 뒤로. <laughs> 아유. 차를 옆으로 그냥 들고 빼야 돼. 잡기 갔다가.
요 차가 빠져나가고 누가 들어왔다 해라고 뒤로 바짝 보지. <laughs> 벽, 벽 가서 뭐하냐.
<laughs> 야, 야, 저 모닝 신박하다, 신박해. 어떻게 저길 댈 생각을 하냐? 야, 그것도 똥구멍에 완전히 붙여놨는데?
얼마나 없어지면 자리가.
저 내 기름 빨아먹는 거 아니야? <laughs> 저, 아니, 근데 저거는 휘발유인데. 어, 경유 못 먹는데, 저거. 아, 진짜. 아, 아, 진짜. 아, 밥은 다 먹고 가야지. 음. 이 된장찌개인지 뭐 고추장찌개인지 모르지만 고추장이 좀 들어간 것 같아. 좀 맛은 있어. 근데 제가 끓이는 거랑 비슷한 맛이야. 저도 된장찌개 끓일 때 고추장하고 된장하고 섞어서 하거든. 아, 제가, 제가.
한다고?
그러면 약간 이렇게 얼큰하다 그래야 되나? 국물 자체가 고추, 고추장 때문에.
나는 짠 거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매운 거는 그래도 좀 먹거든.
응. 헐. 얘 때문에 내 얼굴 안 나왔겠다. 아, 오늘 여러 가지로 애라네.
얘 나왔지, 맥주병 위에 한 머리. <laughs>
<laughs> 아, 그렇게 기가 막히게 나왔으면 다행인데. <laughs> 혹시 여기 이렇게 나온 거 아니야? <laughs>
이건 완전히 술꾼 일이네. <laughs>
자연스럽게 금복주 되는 메뉴. 이게 고체연료가 다 되면 다 꺼지거든. 이게 이제 여기서 이벤트, 약간 이벤트성인데 좋기는 좋은데, 이, 야, 좀,
야외에서 쓰기는 좀, 좀 안 되고, 그죠? 집안에서는 가능하죠.
아, 야외에서는 여기다 이제 숯을 넣어요, 숯.
야는 이건, 야,
이게 딱 우리 집 요만한 거거든. 유튜브를 안 보시니 뭐, 내가 언박싱까지 딱.
맨날 고기 구워 먹게, 뭐, 내 위에 불판을 봤지, 뭐, 밑에 그거까지 봐야 되나?
아니, 여기다가 한 거요. 아, 이제 본, 이제 본 것처럼 똑 하신다.
그냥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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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런히 구워서, <laughs> 또 있구만 이런 생각을 하지.
야, 여기다 구웠거든요? 진짜로.
근데 이, 이, 이게 괜찮네.
네?
괜찮아. 이게 괜찮은 거야.
음.
이거 아닐 거 아니야?
똑같아요. 아, 요거?
왜 그거?
요건 아니지. 요건 이제 별도로 사야 돼. 우리 집은 이제 석쇠하고, 이건 안 샀어요. 일부러. 석쇠에다 구워야 맛있으니까. 야, 오늘 소원풀이 한다, 소원풀이. 아, 근데 술도 눈치 봐가면서 드려야 되고 참. 없습니다.
어제 뭐, 소주 한 번 더.
어휴, 여기선 안주가 없어서. 차라리, 아, 차라리
아, 이거 아주 이만큼 나왔다. 이거, 이거, 이거 다, 다 드시겠어. 이래, 그래 먹어가지고.
다 먹었어요.
에?
다 먹어서 고기 없어, 이제.
왜 없어? 다 고기구만요. 어, 다 고기지.
밥을 차라리 한 공기 더 하세요.
다?
음. 여러분, 짧지만 굵은 방송 오늘 마치겠습니다. 아, 한 번 실패하고 나니까 아, 힘이 없어서 <laughs> 못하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불금 되시고 저 오등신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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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어이씨, 왜 이래 없어, 이게 간단한 주였어.
어, 이 화면으로 보니까 무슨 저거, 저거, 저거 하는 것 같아.
고구마네. 고구마 스틱 할까?
예, 네, 저거 하는 것 같아.
찾기?
그, 아니, 아니, 왜, 잭팟 하는 거, 그 뭐지, 이름이? 탁, 똑같은 그림 탁 맞추는 거야. 맞추면 돈 나오고 하는 거.
빠친코.
어, 그거 같았고, 이걸로 보니까, 봐봐.
주문에 이거 닫기로 해야 돼?
아니, 아니요, 주문하기. 예. 네. 여기 봐봐요. 그죠? 화면이, 봐봐요. 봐봐요. 이러잖아, 그죠? 예.
절대 같은 거 안 나온다. <laughs> 백 퍼센트 돈 못 다.
아, 진짜 그거 같잖아요, 꼭. <laughs> 아우, 참 해롭다. 네, 괜찮, 되게 괜찮아요.